구운 불의 시대 도래와 그 특징과 변화. 일. 서론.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이 세상의 공기와 우주의 기를 마시며 연, 월, 일, 시에 따라 자연의 섭리에 따른 사주팔자가 생성되고 시간과 공간의 에너지가 발생된다. 이 에너지의 상태에 따라 우리는 선천적으로 성격, 신체적 특징, 육친의 복덕, 재능, 운세 등의 거시적인 흐름을 부여받습니다. 사주팔자는 중화를 이루며 평등을 유지하고 청을 이루면 귀한 명을 가집니다. 그러나 음양의 편중이나 태과와 불급이 있다면 고단한 삶을 살게 된다. 비록 타고난 운은 고정되어 있지만 우리의 운명은 가변성을 가지고 있다. 지금은 첨단 과학시대에 살고 있어 풍요로움과 혜택을 누리고 있지만 일부 대중들은 사주팔자를 무시하고 미신으로 보기도 한다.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우리는 타고난 운의 행동 반경을 벗어날 수 없다. 선천적으로 생성된 사주팔자에 의해 우리는 길흉과 불급을 경험하며 일부는 행복한 삶을 살고 일부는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다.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예로부터 사주팔자의 연구와 역법에 대한 관심이 이어져 왔다. 이 중 하나인 구성기학은 구궁을 바탕으로 성격을 해석하는 학문이다. 구성기학은 구성술, 기학, 방위학 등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불리며 천간지지, 예순갑자를 배치하여 아홉 개 구궁과 상수를 해석한다. 구성기학은 연, 월, 일, 시에 결정되는 시간과 공간의 에너지를 해석하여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길흉과 화복을 예측할 수 있다. 구성기학은 주역의 설괴전제 구성상을 삼라만상의 아홉 개 집합으로 배치하여 팔괘, 간지, 신살 등을 포함하며 운명을 개척하는 역학이다. 술수로서의 명반이다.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명반을 해석할 수 있다. 선천명운과 후천점술로 크게 나눌 수 있다. 선천운은 선천연월반과 일시반을 통해 타고난 직업, 재물, 결혼, 성격, 건강 등을 알 수 있다. 후천점술인 일시반은 직장 변동, 이사, 진학, 부동산, 건강, 승패, 생활 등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다. 요약하자면 구성기학은 사주팔자를 바탕으로 시간과 공간의 에너지를 해석하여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길흉과 화복을 예측하는 역학이다. 이 학문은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았지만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에서 발전하고 있으며 선천명운과 후천점술을 통해 운명을 파악한다. 구성기학은 주역의 팔괘와 구성의 구운을 결합하여 풍수지리, 명리학 등 역학 전반에 적용하는 학문이다. 구성기학에서는 이십 년마다 운이 변화하며 일운부터 구운까지 순환한다. 이. 현재는 팔운의 기간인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이며 다음은 구운의 기간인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이다.
구운은 불의 시대로 불리며 리방향으로 남쪽을 의미한다. 삼. 구운은 여성 둘째 달을 상징하며 대변화의 시대를 말한다. 삼. 구운과 관련된 직업은 불과 관련된 전기, 전자, 컴퓨터, 인공지능, 태양광, 반도체, 배터리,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이 있으며 부부이별, 이혼, 성적인 문제 등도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 구운 불의 시대는 이미 도래했다고 볼 수도 있다. 즉, 봄에서 여름, 여름에서 가을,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해간절기에는 구자화성인 구운의 성향이 강해지기 때문이다. 또한 코비드 십구가 부스터 작용을 하여 디지털 시대, 전기, 친환경 에너지, 배터리, 에이아이 인공지능, 온라인, 신재생에너지 등의 발전과 성공을 가속화시키고 있다. 이. 구성기하학의 기원. 구성기하학은 연구되고 활용된 지 천년 이상이 지난 학문으로 그 연원과 이론체계에 대해서는 명확한 창시자나 근원이 밝혀지지 않았다. 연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주역의 팔괘가 나오고 더 이전으로 가면 하도낙서에 도달하게 된다. 하도낙서는 송시대 진단의 도서학파에 의해 전해지기 시작했으며 이 이전에도 하도낙서는 그림이나 문헌을 통해 일부 알려져 있었지만 둘이 명확하게 구분되지는 않았다. 그 후 주희가 하도를 십이라고 하고 낙서를 구라고 주장한 하십낙구설 이후로는 주로 주희의 이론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었다. 구성기하학은 천년 이상 연구되고 활용된 학문으로 하도낙서와 구궁, 팔괘를 차용하고 있어 기문둔갑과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 이로 인해 구성기하학을 기문둔갑의 파생 학문으로 볼 수 있는 시각도 있다. 그러나 두 학문은 모두 구궁을 기반으로 하고 형태가 유사하지만 기문둔갑의 문헌에서 구성기하학이 유래했다는 내용은 찾아볼 수 없다. 구성기하학은 독자적으로 하도낙서를 연원으로 하여 팔괘가 위치한 구궁, 천체 별자리, 십이 차 이십팔 수, 음양오행 이론 등을 가감하며 독자적인 학문 체계를 갖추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구성기하학은 중국, 우리나라, 일본 간의 학문적인 영향을 주고받았으며 백제시대의 승려 관력이 일본으로 건너간 둔갑방술이 구성기하학의 원류로 볼 수 있다. 백제와 중국 사이의 문화교류가 활발했던 시기의 둔갑방술과 관련된 책들이 중국에서 백제로 유입되고 다시 일본으로 전해진 것으로 추정된다. 구성도. 아래 그림은 구성의 기본 자리이니 잘 알아둘 것을 추천한다. 기본 자리와 함께 일부터 구까지 흐름 플로우의 진행 순서이다.
구성기학에서 상수와 상의는 중요한 개념이다. 구성수는 팔괘의 형상을 차용하여 사용되며 이를 구성상의라고 한다. 팔괘는 구성기학에서 우주 만물의 생성과 다양한 형태, 개념을 나타내는 기본이 된다. 구성상의는 형태를 가진 사물뿐 아니라 자연의 변화를 포함한 추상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다만 중궁의 오황토성은 팔괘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하도낙서를 통해 상의를 가지게 된다. 구성기학에서 사용하는 상의는 하도낙서를 근본으로 하되 의리역인 취의 설에 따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구성기학은 상수만으로 기흉을 판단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졌다. 설령 의미가 통한다 해도 부족한 부분이 많았다. 이로 인해 설괘전의 상의만으로 모든 것을 해석하기 어려워지면서 다양한 상수역 이론이 나타나게 되었다. 삼. 하도낙서와 팔괘, 북두구성, 음양오행의 이론들이 구성학의 전개 방식을 살펴보고자 한다. 하도와 낙서. 약 오백년 전 복희씨는 황하강에서 용마 등의 흑백 문양을 보고 하도낙서를 정리했습니다. 이를 통해 천지의 수와 음양의 관계를 이해하고 선천팔괘로 도식화했습니다. 하도는 천을 나타내는 홀수와 땅을 나타내는 짝수의 수를 사용하며 음과 양의 관계를 반영하였습니다. 선천팔괘는 이 하도를 기반으로 하여 우주 만물의 생성 원리와 천도의 운행을 나타내는 구조로 구성되었습니다. 하도를 근본으로 삼아 이를 선천팔괘와 후천팔괘로 도식화한 것이다. 선천팔괘, 후천팔괘. 구궁. 구성기학에서 구궁은 아홉 개의 궁을 의미하며 중궁부터 시작하여 여덟 개의 변방궁을 순환하여 구성을 완성한다. 이 구성의 법칙에 따라 각 궁에는 구성수가 배치되며 이를 표현하기 위해 일부터 구까지의 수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수는 후천 팔괘의 기호로 표현되어 일백감, 이흑곤, 삼벽진, 사록손, 오황중, 육백건, 칠적태, 팔백간, 구자리 각 궁의 특성을 나타낸다. 이 수는 북두구성으로 알려진 탐랑일백수성, 거문 이흑토성, 녹존 삼벽목성, 문곡사록목성, 염정 오황토성, 무곡육백금성, 파군 칠적금성, 좌보 팔백토성, 우필구자화성과 연관되어 있다. 구궁도. 삼. 구성기학의 기본 상의 뜻. 구성기학에서 각 행궁에 대한 상의 뜻은 다음과 같다. 감궁 마이너스 일백 수성. 상의 뜻 물, 밤, 고난, 어둠, 비밀, 연구, 자식, 부하, 이성과 색정색정, 즉 음란, 도난.
곤궁 마이너스 이흑토성. 상의 직업, 가정, 주택, 토지, 어머니, 아내, 여자, 인내, 근로, 지체, 오래된 일. 진궁 마이너스 삼병목성. 상의 일의 시작, 계획, 발전, 갑작스러운 일 사고, 비밀 폭로, 사기. 송궁 마이너스 사록목성. 상의 대인관계, 신용, 사업, 무역, 여행, 이동, 소식, 성숙한 여자, 결혼, 교제. 중궁 마이너스 오황토성. 상의 부패, 죽음, 질병, 제왕, 고집, 막힘, 지연, 고질적 문제, 폭력. 건궁 마이너스 육백 금성. 상의 관청, 아버지, 발전, 성공, 승부욕, 종교, 개혁, 변화, 큰 재물. 태궁 마이너스 칠적금성. 상의 재물, 귀금속, 연애, 유흥, 소비, 음식, 기쁨, 말, 구설. 간궁 마이너스 팔백 토성. 상의 개혁, 변화, 부동산, 집안 문제, 상속. 이궁 마이너스 구자화성. 상의 문서, 학문, 증권, 명예, 출세, 소송, 이별. 상기 상의는 각 궁의 기운이나 상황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각 행궁의 기운과 상의를 다른 맥락에 맞추어 설명하거나 활용해야 한다. 예를 들어 이러한 상의를 사용하여 다른 분야에 적용하거나 예시를 제시할 수 있다. 오. 구자화성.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 도래하는 구자화성구는 리궁에 해당하며 자색으로 표현되며 오행 중에서도 불에 가까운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 상수는 대표적으로 불을 상징한다. 불은 태양의 의미를 함께 갖고 있으며 명약관화, 의사표시, 약속, 도장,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 등을 포함한다. 불의 속성으로 인해 책, 수표, 약속어음, 계약서, 집안의 문패 등과 관련이 있다. 불은 어두운 것을 밝히는 역할을 하므로 비밀 폭로, 재판, 수사, 소송, 법과 관련된 사항도 포함된다. 숫자 구를 만나면 문서와 관련된 일, 법과 관련된 소송, 명예와 관련된 사안들이 발생할 수 있다. 숫자는 우리의 감각기관에 포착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미지를 형상화하면 숫자로 나타낼 수 있다. 따라서 상수를 면밀히 관찰하여 적절한 상의를 찾고 길흉에 대한 징조와 기미를 포착한다면 누구나 현재 직면한 문제에 대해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 구성기학에서 구자화성은 다음과 같이 부연 설명할 수 있다. 구자화성은 구성의 구운 중 하나로 불의 별이라고도 한다. 일. 구자화성은 남쪽을 가리키는 리방향에 위치하며 불의 오행을 갖는다.
구자화성은 둘째 달을 상징하며 문서, 학문, 증권, 명예, 출세, 소송, 재판, 이별 등과 관련된 상의를 나타낸다. 구자화성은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적이며 감정 기복이 심한 일. 선견지명이 있고 영감력이 뛰어나며 화려한 것을 좋아하고 사치와 낭비가 심하다. 학문이나 예술적으로 재능이 있으며 명예를 추구한다. 인내력이 부족하고 자기중심적이며 이해심과 배려심이 부족하다. 성격이 밝고 명랑하며 비밀이 없고 구설수에 오르기도 한다. 구자화성은 마찰의 별이라고도 한다. 결단의 자리로 가정사, 소송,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정신적인 판단이 필요한 자리로 재판, 소송의 자리이며 비밀이 폭로되는 자리이다. 사치하고 싶어지는 자리로 청탁, 부탁이 일어나는 자리이다. 결단의 자리로 생사별이 일어날 수 있는 자리이다. 구성기약에서는 이사를 할 때 길방위와 흉방위라는 두 가지 방위를 고려한다. 구자화성은 길방위가 동남과 서북이고 흉방위가 동북과 서남이다. 구자화성, 자구는 이궁, 이중심, 구자화성 대운 이천이십사 년, 이천사십삼 년. 따라서 구자화성 대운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되어 이천사십삼 년까지 지속된다. 구자화성은 불의 기운을 가진 별로 명예와 출세, 학문과 문서, 소송과 이별, 빈부의 양극화, 이념의 대립 등의 문제가 대두되는 궁이다. 또한 불의 시대로 전기, 친환경 에너지, 배터리, 에이아이 인공지능, 온라인, 신재생에너지 등의 분야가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시기에 과거 역사적인 사건들을 예시로 보면 다음과 같다. 일백수성 대운 천팔백육십사만 천팔백팔십삼 고종이 즉위하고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장악하여 갑신정변을 일으키고 태평양전쟁이 발발하였다. 이흑토성 대운 천팔백팔십사만 천구백삼 갑오개혁과 갑오정변이 일어나고 청일전쟁과 독립협회 운동이 있었다. 삼병목성 대운 천구백사만 천구백이십삼 러일전쟁과 의병전쟁이 있었고 일제강점기가 시작되었다. 사롱목성 대운 천구백이십사만 천구백사십삼 삼일 운동과 장제스의 만주국 건국, 광복군의 활동이 있었다. 오황토성 대운 천구백사십사만 천구백육십삼 한국전쟁과 한국전쟁 휴전협정 체결, 박정희 정권의 출범이 있었다. 삼. 육백금성 대운 천구백육십사만 천구백팔십삼 한일 기본조약 체결과 베트남 전쟁 참전, 육일 사태와 여의도 시위가 있었다. 칠적금성 대운 천구백팔십사만 이천삼 서울올림픽 개최와 민주화 운동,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와 세계무역기구 가입이 있었다. 삼.
팔백토성 대운 이천사만 이천이십삼 한반도 비핵화 협상과 촛불 시위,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한국판 뉴딜 정책이 있었다. 구자화성 대운 이천이십사만 이천사십삼 소송과 이별, 빈부의 양극화, 이념의 대립 등의 문제가 대두되는 궁이다. 또한 불의 시대로 전기, 친환경 에너지, 배터리, 에이아이 인공지능, 온라인, 신재생에너지 등의 분야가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구성기학에서 구운 불의 시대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 구자화성인 리방 화의 시대를 말한다. 이 시대는 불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활약하고 불과 관련된 사건들이 많이 발생한다. 과거 조선시대에 발생한 사건들 중에서 구운 불의 시대와 관련된 것들을 들면 다음과 같다. 천사백육십팔 년부터 천사백팔십칠 년까지는 구운 불의 시대였다. 이 시기에는 예종과 성종이 임금으로 있었고 조선의 법전인 경국대전이 완성되었다. 또한 오여진들 본거지 점령과 이탕계의 난 등 불안한 사건들도 있었다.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천육백십일 년까지도 구운 불의 시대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선조와 광해군이 임금으로 있었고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등 왜구의 침략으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는 한글과 측우기 등 조선의 문화와 과학이 발전하기도 했습니다. 일. 천칠백십육 년부터 천칠백삼십오 년까지도 구운 불의 시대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경종과 영조가 임금으로 있었고 정미환국과 이인좌의 난 등 정치적 혼란이 있었다. 그러나 이 시기에는 감란록과 숭묘보감 등 유서 깊은 책들이 간행되기도 했습니다. 일. 천팔백사십 년부터 천팔백오십구 년까지도 구운 불의 시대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헌종과 철종이 임금으로 있었고 영국과 프랑스의 압력으로 문호 개방을 강요당했습니다. 또한 을사사화와 진주민란 등 내란도 있었다. 이 외에도 다른 시기에도 구운 불의 시대가 있었으며 그때마다 조선은 다양한 변화와 도전을 겪었습니다. 구성기학에서는 이러한 시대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방법을 제시한다. 육. 구운 불의 시대 도래 후 그 특징. 변화. 이십일 세기는 전 세계적인 전환기로 인간은 자연 환경을 회복하고 조화롭게 지내는 것과 과학기술을 발전시켜 인간 통제하에 두는 것에 대한 의견이 양분되어 있다. 또한 이 대립적인 상황에서는 인간이 현재의 지식과 문명을 종합하고 융합시킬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한다. 전 세계적으로 종교, 문화, 철학 사상을 하나의 연결고리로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은 인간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었지만 인간의 고유한 능력까지는 신장시켜주지 않습니다.
경제 발전, 국민 복지, 식량 문제, 환경 파괴와 같은 세계 공통 과제는 연결되어 있어 하나가 해결되어도 다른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과제는 인류가 협력하여 해결해야 한다. 구성기학은 세계의 변화를 파악하는 데 유용한 학문으로 개인이 자국의 국익을 취하는 것과 같이 세계도 시간과 공간의 변화에 따라 길흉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인간과 집단은 상호 소통과 행동에 따라 길흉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무구는 상호 신뢰관계를 재정립하는 능력을 가리키며 역학은 이를 가능하게 해주는 지혜이다. 이를 통해 현대사회에서도 역학은 여전히 효용성을 갖고 있다. 구운 불의 시대의 특징, 변화. 구성기학에서 구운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 지속되는 기간으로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이 구운의 영향을 받게 된다. 이는 하원갑자 구운으로 이십 년 동안 세계를 덮고 있는 천의 기운이 구라는 숫자를 의미한다. 삼원 구운에서는 특정 작용들이 발동하지 않지만 포국 시 오 년 단위 대운과 일 년 단위 세운에서는 길흉 법칙이 적용된다. 구는 밝음을 의미하며 넓게는 법 개정을 의미하고 좁게는 개인의 생각을 밝히는 것을 의미한다. 이 기간 동안 사람들은 외적 아름다움에 대한 열망과 함께 정신수양 학문에도 관심을 갖게 된다. 개인 방송을 통해 의견을 표출하고 대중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더욱 활발해지게 된다. 다양한 의견이 주류가 되는 시기이며 미투 운동과 같이 과거의 사건에 대한 진실이 드러나는 시기이다. 역학도 발전하여 예측 학문으로서의 위치를 강화하게 된다. 구는 문서를 의미하며 주식의 활황과 가상화폐의 일상생활에서의 사용이 예측된다. 전 세계가 하나의 블록체인으로 묶여 가상화폐를 통해 상품을 거래하는 시대가 도래한다. 태양광 발전, 자동차 배터리, 화학 및 에너지 관련 산업, 인터넷 개인 방송, 영화 및 외적 아름다움과 관련된 제품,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성장세가 뚜렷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구는 폭발과 이별, 소멸을 의미한다. 재해인 지진, 화산 폭발, 지구온난화로 인해 재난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해당 국가들의 어려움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혼술, 혼밥, 비혼주의, 고독사와 같은 사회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정신적인 어둠과 관련된 문제들이 나타날 수 있다. 요약하자면 구운 기간은 전 세계적인 영향을 미치며 법 개정, 개인 의견 표출의 증가, 가상화폐 및 주식 활성화, 폭발과 이별에 대한 주의, 사회적 문제의 대두 등 다양한 변화와 도전을 예상할 수 있다.
구성기학에서 예측된 내용에 따르면 화원갑자 구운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 이십 년 동안 지속되며 전 세계에 구라는 기운의 영향을 미칩니다. 이 기간 동안 중국을 중심으로 중궁에 구라는 상수가 입궁하게 되고 건궁, 태궁, 간궁, 리궁, 감궁, 곤궁, 진궁, 손궁 순서로 다른 상수들이 각 궁에 포국된다. 화원갑자 구운의 영향은 길흉작용이 발생하지 않고 상수가 의미하는 기운들이 발현됨으로써 전 세계가 영향을 받게 된다. 중궁은 이 변화의 주체이며 시간이 흐름에 따라 세계는 변화를 겪을 것이다. 이에 따라 대륙별로 환경과 세력의 변동이 일어날 것으로 예측된다. 유럽은 상수일이 입궁하며 경제 성장률이 지체되고 정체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된다. 북아메리카는 상수 이가 입궁하여 국민들의 복지 향상에 노력하며 태방 국가들은 무역활동과 경제 부흥을 위해 협력을 강화할 것으로 보이다. 대한민국은 상수 삼이 입궁하여 세계 일류 국가로 인정받고 첨단 기술 분야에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예상된다. 오세아니아는 상수 사가 입궁하여 무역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할 것이며 유라시아는 상수 오가 입궁하여 외교적인 마찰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 서남아시아와 아프리카는 상수 육이 입궁하여 경제 발전과 기간산업의 완성이 예상되고 일본은 상수 칠이 입궁하여 현금 유통이 확대되고 소비성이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동남아시아는 상수 팔이 입궁하여 부동산 열풍과 경제 발전을 경험할 것으로 예상되며 각 국가들은 중진국으로 발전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요약하자면 화원갑자 구운 기간 동안 전 세계는 중국을 중심으로 각 궁의 상수들이 입궁하여 다양한 변화가 예상된다. 경제적인 발전, 무역활동의 증가, 기술 혁신, 외교적인 동향 등 각 대륙별로 상수에 따른 특징이 나타날 것이다. 구성기학에서 제언된 내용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 화원갑자 구운 기간의 대륙별로 세계 흐름을 역학적으로 예측하였다. 이 기간 동안 세계 경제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겠지만 전반적으로 미래는 밝을 전망이다. 그러나 이러한 세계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구운에 따른 흉의 작용이 발생할 것이다. 구운은 소멸과 이별을 의미하며 개인의 우선순위가 높아지는 시대로 개인주의와 비혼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다. 이로 인해 이웃과의 단절과 무관심 속에서 고독사가 증가할 것이며 스트레스, 정서 불안, 우울증 문제도 발생할 것이다. 또한 구운에는 불의 의미도 있으며 지진, 화산 폭발, 지구온난화로 인한 화재 등 사회적 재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몇 가지 노력이 필요한다.
첫째, 가정의 안정화를 추구해야 한다. 가정은 세대 간의 형제애, 사랑, 존중, 연대 등 가치를 형성하는 공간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 따라서 출산장려 정책, 교육과 주택복지, 일자리 창출 등을 추진해야 한다. 둘째, 정신건강을 최우선 가치로 두는 사회적 변화가 필요한다. 빠른 변화와 경쟁으로 인해 스트레스 상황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를 해소하기 위해 병원 기반의 사회 서비스를 확대하고 스트레스 관리와 긴장 완화를 위한 의료시설을 구축해야 한다. 셋째, 구운 시기에는 지진과 화산 폭발이 자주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관련된 국가들은 서로 협력하여 화산 활동을 감시하고 지진에 대한 정보를 신속하게 공유해야 한다. 또한 재난 발생 국가의 신속한 국가 간 협력을 통해 도움을 주기 위한 협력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의 구운 기간 동안 세계는 경제적인 발전과 함께 어려움도 경험할 것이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가정 안정화, 정신건강관리, 재난 예방 등의 노력과 협력이 필요한다.